네, 아, 이거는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를 샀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녹화를 안 하고 진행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흑요들판은 다 해버렸고, 뭐 공략이라고 따로 처음부터 올리기에는 좀 이제 진행을 많이 해버렸어요. 지금 레벨이 좀 높은데 약간 이제 이 야매로 여기 보스몹이 있는데 그놈들을 좀 잡아서 올려놨습니다. 요거는 이제, 이제 야생에서 하는 식이고요. 오픈월드예요. 이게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는 포켓몬들을 잡을 수 있게 돼 있고, 이렇게 아이템들을 주워서 조작이 아주 이렇게 공작을 해서 아이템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건 이제 또 볼도 여러 종류가 있고, 예전 시대 포켓몬을 막 잘 잡지도 못하던 그 시대를 이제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광고도 낄 수 있고, 지금 이제 이 신비록을 또 타고 다닐 수가 있어요. 근데 노라키? 얘가 이제 진화한 거라고 하는데, 그래서 몬스터볼이 있나요 혹시? 몬스터볼이 없네. 기본적으로 이렇게 걸리면 못 잡고 싸워야 돼. 이러면 안 싸우고 도망쳐도 됩니다. 멀어지면은 없어져요. 그래서 이렇게 몰래 접근을 해서 잡을 수도 있거든요. 지금은 안 되네요, 이 친구. 이때는 자세를 낮게 조심히 이렇게 해서 더 있네. 아이고, 한 마리는 잡았고, 이런 애들은 이제 도망치거나 싸울 수도 있습니다. 한번 싸우는 거를 보여드려야겠네. 어차피 제가 지금 강해서 이런 친구들한테는 죽지 않거든요. 이렇게 배틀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요 대고리는 이제 보스몹이 이렇게 지금 빨간 표시가 있는 보스몹들이 있어요. 노가다로 계속 숨어서 던지고 숨어서 던지는 식으로 해서 잡아놨어요. 그래서 레벨이 좀 높고, 기본적으로 요 시리즈는 이제 뭐 크게 어렵다고 할 만한 건 없습니다. 그냥 오픈 월드라서 스토리 진행이긴 한데 알아서 이제 그냥 찾아서 가서 하면 돼요. 뭐 와우나 이런 것처럼 서브 퀘스트가 있고, 그리고 또 가다 보면 이제 보스몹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공략들은 또 다른 데도 많기는 해요. 날쌩마가 있거든요. 또 보스로. 저 위에 빨간 표시가 되면은 포켓몬이 저를 발견해서 이럴 때는 잡을 수가 없어요. 싸우던가 도망치던가. 저게 없어진 상태에서는 볼을 던져도 잡을 수 있는데 인식을 하면은 잡지를 못합니다. 어, 이브이다. 이브이가 저 도망치죠? 저렇게 도망치는 애들도 있어요. 이제 저렇게 찌르고도 도망을 많이 치거든요. 저는 도망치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건 메가톤볼이라 무거워서 좀 가까이서 던져야 돼요. 이렇게 좀 다가가서 던져야 돼요. 무거워서. 이것만큼 안 나갑니다. 이런 친구들은 이제 이렇게 조심해서 접근을 안 하면 알아서 도망을 쳐버리는 식이 돼요. 자, 일단은 조금 더 보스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위치가 이제 정해져 있거든요. 친구들은 잡을 수 있는 애들도 있고 없는 애들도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라크, 뭐 대구리 뭐 이런 애들 보스몹이고, 어, 이쪽에 원래 잠만보가 있는데 제가 지금 해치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봅니다. 일단은 새로 휴식을 취하고 와서 일단 저녁까지 쉬어볼게요. 이렇게 지금 저기 렌트를 할 거예요. 좀 더 강한 렌트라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? 알아챈 거예요, 저러면. 이러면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. 공격도 합니다. X로 뜨죠? 삼십삼짜리? 이러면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. 공격을 막 하기도 합니다. 저렇게. 그럼 이렇게 피해줘야 돼요. Y 버튼으로. 아니면 이 자식을 이걸 공격해버려서 저 같은 경우에는 렌트라도 이제 강한 친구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대구리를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노가다로 한 놈씩 잡으니까 이제 쉬워졌어요. 전투도 굉장히 간결하죠? 아, 이제 눈 빨간 친구가 보스인데 그걸 보여드려야 되는데, 아, 저렇게 누워있는 친구들은 잡기가 더 쉬워요. 레벨이 좀 돼도 천천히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 쟤한테만 안 들키면 되는데, 이렇게 자는 친구들은 삼십이여도 녹색으로 떠요. 다시 숨고, 시야에서 안 걸리면 혹시 튀어나와도 네, 요렇게 서브 퀘스트가 또 있어요. 보시면은 어디 있더라? 여기 있구나. 임무 리스트에 서브가 있고 메인이 있는데, 제가 지금 요 폭주하는 숲의 왕, 요 사마자르라고 나온 요거까지만 지금 했고, 성화의 고민 이제 다음 거, 이 다음 필드입니다. 그거부터는 제가 이제 녹화를 해서 어느 정도 남기고, 여기 보시면은 눈 빨간 금방 융겔라가 있었거든요. 어, 저게 보스입니다. 보스모. 저를 좀 봐버렸어요. 이러면은 잡을 수가 없고, 일단은 시야에서 벗어나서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고, 조심히 일단 이동. 눈 앞에 보이면 잡기가 힘들어요. 볼도 이제 처음에는 몬스터볼밖에 없어서 잡기가 더 힘듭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슈퍼볼까지 얻어놨고, 일단은 철을 좀 이게 슈퍼볼로 한 번에 못 잡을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숙이고 있어서 안 보일 거예요. 볼이 안 답니다. 뒤돌면 이제 걸리는 거예요. 아, 지금 잡을 수가 없네요. 육십이라서. 이렇게 레벨이 너무 높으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. 잡을 수가 없어요, 얘는.
후딘이라서 잡을 수가 없네. 맞짱을 한번 떠볼까요? 뒤에서 때리면 또 당황해가지고 또 안 뜨네. 우두머리는 이렇게 야성의 힘이 넘치고 기술이 여러 개가 나와요. 둥실라이드가 상성임에도 불구하고 지금, 그리고 이제 많이 쓴 기술은 이렇게 숙련도가 있어서 빠르게 공격을 하거나, 그럼 이제 행동 순서가 있거든요. 이렇게 바뀝니다. 일단 어차피 후딘 턴이 많기 때문에 한번 강력한 공격을 가고, 잡을 수 있으면은 잡으면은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음, 그 헤라크로스가 있는 곳에 둥실라이드를 아예 공격을 못해요. 그걸로 강제 렙업을 했습니다. 저는. 이것도 아마 카운터라 카운터만 있으면은 레벨 올리기는 쉬워요. 한 마리를 잡기가 힘들지? 보시죠? 이렇게 쭉쭉 오르죠? 그리고 이제 여기는 조금 다른 게, 기력의 조각 같은 것도 이제 진행을 하면은 생기고, 기술을 그냥 배우는 게 아니라 기술 배우기에 들어가면 여기서 기술을 세팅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이제 아이고, 이렇게 종류별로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면 좋겠죠. 결정을 눌러서 저장, 이런 식으로 기술 세팅을 할 수 있게 돼 있고, 진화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이브이도 진화가 안 돼서 일단은 요렇게, 예, 제가 먹고자를 발견했거든요. 요 큰 뿔 산길 보이시죠? 그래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먹고자가 잘 안 나오거든요. 잠만보가 그리고 엄청 셉니다. 보스 잠만보. 잘 노려서 도망치면 또 잡기가 힘들어서 제발 제발. 오! 오케이. 여기서 저 지금 처음 발견했어요. 큰 뿔 산길. 여기서 아, 저기 있다. 날쌩마 보이시죠? 요 현재 위치 요쯤에 날쌩마가 있어요. 판자들 판인가? 뭐 이렇게 써있죠? 잡을 수 있다면은 이제 잡아주면 좋은데 잘 숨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딴 거는 잡으면서 렙업도 올리고 물리쳤는데 이제 이 녀석은 잡지를 못했어요. 봤나? 숨어서 지금 음악부터가 긴장되거든요. 이게 레벨 삼십인가 사십인가 또 그래요. 슈퍼볼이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하, 제가 지금 헤비볼은 철 조각이 없어서 슈퍼볼은 못 만들고 필요하면 저걸 만들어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슈퍼볼 던져보고 실패하면 천천히 가니까 아직 못 봤나봐요. 이게 쉬운, 쉽진 않아요. 숲이나 못 뒤로 숨을 수 있으면은 숨는데 멀리 가네 이 친구. 사십이거든요. 나왔다. 요러면 못 잡는 겁니다. 요거는 이제 쉽게 안 잡혀요. 헤비볼은 거리가 여기 숨어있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. 근데 가까운 데서 던져야 돼요. 숨어서 안 보이는데, 아이고, 아이고 잘못 던졌다. 나가는 게 얼마 안 되죠, 볼이? 이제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 수도 있어요. 왜 안 보지? 먹어 먹어.
안 던진다. 악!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이러면은 그냥 해치울게요. 헤비볼은 무거워가지고 멀리 가질 않아요. 오, 강한데 잡아보고 싶은데 어, 잡힐 수 있을지. 날쌩마는 잡질 못했어요. 제가 포니탄 잡았는데. 어, 잡았다. 요것도 잡아도 경험치를 주거든요. 잠만보 같은 경우에도 X로 뜨죠. 거의 안 잡히는 친구인가 봐요. 경험치를 많이 줘요. 자, 요쪽에 있습니다. 잠만보는. 지금 꽤 잡았으니까 열 마리 이상은 잡아야 경험치를 좀 주거든요. 많이 우두머리를 좀 잡았기 때문에 드디어 날쌩마를 처음 잡았어요. 계속 못 잡고 죽이기만 해서. 이제 연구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도감과제 잡은 횟수를 늘리던가 아니면은 뭐 들키지 않고 사용해서 뭐 잡은 횟수, 먹이 준 횟수, 뭐 진화시킨 횟수 이런 거를 따라서 올라가고, 요렇게 완성 레벨 십짜리가 되면 이제 도감이 완성이 됩니다. 비버똥 지금 이제 십밖에 안 되고, 요렇게 얘도 이제 다른 걸로 완성을 했고, 지금 제가 노가다로 사성까지는 찍었고 일단은 마을로 규토리 때문에 가겠습니다.
일단 마을로 오면은 치유가 되고 이브이를 진화시킬 수 있거든요. 얘가 아마 님피아가 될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요 페어리 기술을 넣어놓고 하면은 되는 걸로 알거든요. 진화 한번 일단 조금 이따 시켜볼게요. 자, 여기 이제 제가 잡은 포켓몬이 있는데 날쌩마 잡은 게 이제 여기 있어요. 방목장에서는 이제 여기서 포켓몬을 바꿔치기 할 수가 있습니다. 목장이 지금 십까지 있는 건지 팔까지만 있네요. 목장은 지금 거의 다 꽉 차서 이런 애들은 사실 놓아줘도 되거든요. 함께 놓아준다. 레벨이 낮, <clears throat> 레벨이 낮은 친구들은 이제 사실상 쓸모가 없다. 제 레벨에선. 일단 한 번은 아이고, 마치 지우가 된 것처럼 꼭 만나러 갈 테니까 기다려줘. 아, 요렇게, 아, 이거 저 처음 보내보거든요? 아, 아이템을 또 놓고 가주네요. 보내주면, 자, 이거 이제 시-, 노력의 모래는 이런 수치를 단련을 할 수가 있어요. 당장 안 늘어났는데 한번. 이제 요 친구한테는 약초, 뭐 채소, 버섯, 규토리 재배 뭐 이런 거를 부탁을 할 수가 있어요. 돈을 주고. 밭이 좀 늘어나서 더 받긴 하네요. 보니까. 그래서 규토리 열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볼을 만드는데 규토리 열매가 쓰이거든요. 그러니까 일정 시간이 돼서 여기를 오면은 돌려줍니다.